안녕하세요. 일토강사입니다. 7월 23일 국내야구 5경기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경기 이제 두산하고 한화 경기입니다. 두산은 최민석, 한화는 황준서가 선발 투수로 나섭니다. 이 최민석의 경우 올해 이제 신인으로 조금 공격적인 피칭을 가져가면서 기대 이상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아직 조금 투박한 느낌도 강하고 포심의 무브먼트가 조금 아쉽다 보니까 안정적인 선발 자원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황준서의 경우 이제 투피치 유형으로 이제 포심과 포크볼에 대한 구종 가치가 높긴 하지만 구종이 단순하기 때문에 양 선발 모두 저는 불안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어쨌든 한화 같은 경우에는 황준서가 어쨌든 초반에 흔들리게 된다면은 엄상백이나 조동욱을 조기에 투입시키면서 어쨌든 뭐 마운드를 조금 안정적인 운영을 가져갈 수 있다는 부분, 차 선택이 있다는 부분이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이고, 그리고 어제 이제 한화가 2득점에 그치긴 했지만 타격감으로만 보면 여전히 타격감이 좋아 보였다는 점, 그리고 불펜 depth나 퀄리티 모두 한화가 앞선다는 점, 두산 타자들이 이 홈에서의 지표가 너무나도 떨어진다는 부분, 그래도 어쨌든 최근에 7월 들어가지고 굉장히 두산 타자들이 좋은 타격감을 보여줬었고 저번 시리즈에서도 좋은 타격감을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이제 두산이 어제 경기에서 어떠한 타격감을 보여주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조금 어제도 조금 좋지 못한 모습을 보였다 보니까 이 두산 타자들이 홈에서의 타격 지표가 너무 떨어진다는 부분도 조금 중요한 지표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저는 어쨌든 한화 승과 오버 이렇게 두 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 선발이 불안하기 때문에 언더를 보긴 어려울 것 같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쨌든 이 차선책이 있다는 한화의 상황, 그리고 최근에 어쨌든 타자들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부분, 불펜의 차이까지 감안을 하면은 승패 같은 경우에는 한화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는 이제 NC하고 KT 경기입니다. NC는 로건, KT는 패트릭이 선발 투수로 나섭니다. 로건의 경우 이제 다양한 구종을 바탕으로 다양한 볼 배합으로 이제 타자들의 타이밍을 뺏는 투수인데, KT 타자들이 올해 이제 로건을 3번 상대했는데 이 3번 모두 이제 로건을 상대로 굉장히 타이밍이 안 맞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도 로건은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패트릭의 경우 빠른 포심을 바탕으로 타자를 압도하는 투수인데 아직 이제 투구수 제한이 걸려있다는 부분에서 선발로서의 완벽한 역할은 하긴 어렵다라고 보여집니다. 결국에 이제 KT는 패트릭 이후에 등판하는 투수들이 중요한데, 사실상 KT 같은 경우에는 8, 9회에 등판하는 손동현, 박영현을 제외하면은 나머지 투수들의 불펜 투수들의 퀄리티가 너무나도 떨어지다 보니까 불펜에게 많은 이닝을 기대하기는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양팀 매치업은 무조건 선발이 중요하다라고 보여지는데, 이 부분에서 어쨌든 오늘 경기에서는 NC가 확실히 우위에 있다는 점, 그리고 이제 KT에서 현재 가장 무서운 타자 2명을 뽑으라고 하면 안현민하고 이정훈 이 2명인데, 안현민이 로건을 상대로 어쨌든 4타수 무안타로 조금 좋지 못하다는 점, 이정훈 같은 경우에는 좌투수 상대로의 기록이 너무나도 좋지 못하기 때문에 KT 타선이 로건을 상대로 많은 득점을 뽑기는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전 이번 경기 NC 승 그리고 언더 이렇게 두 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 이제 기아하고 LG 경기입니다. 기아는 김도현, LG는 치리노스가 선발 투수로 나섭니다. 최근 투구 내용만 보게 되면은 저는 김도현이 더 우위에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치리노스의 경우 카운트를 잡으러 들어가는 공들이 몰리면서 난타를 많이 허용하고 있고, 김도현의 경우 최근 변화구 제구가 잘 이루어지면서 좋은 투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 선발이 조금 극과 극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최근 모습이고, 게다가 올 시즌 홈에서 더 안정적인 제구를 보이고 있다는 점을 감안을 하면은 저는 충분히 기아가 초반에 리드를 점할 수 있다, 이렇게 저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양팀 모두 어제 마무리가 무너졌기 때문에 선발과 타격이 더 중요하다라고 보여지는데, 저는 둘 다 기아의 약 우위를 보고 있습니다. 기아가 6월부터 어쨌든 홈에서 연패를 기록한 적이 없다는 점, 그리고 아마 이제 마지막 홈 연패가 5월 11일 SSG와의 더블헤더로 기록을 하고 있을 만큼 홈에서의 연패가 굉장히 오래됐다는 점을 감안을 하면은 저는 이번 경기는 기아승 그리고 이제 프렌 이렇게 두 개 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 이제 키움하고 롯데 경기입니다. 키움은 하영민, 롯데는 박세웅이 선발 투수로 나섭니다. 선발만 보게 되면은 키움이 약 우위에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올 시즌 박세웅 같은 경우에는 제구 기복도 굉장히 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원정에서의 성적이 더 안 좋기 때문에 최근에 보여준 키움의 타격감이면은 충분히 박세웅을 공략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롯데의 진짜 문제는 저는 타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원래 롯데의 투수진 같은 경우에는 좀 좋지 못한 팀이기 때문에 초반에 타선이 터져주면서 투수가 어쨌든 이 제구 불안이나 이런 걸 극복하기 위해서 공격적인 피칭을 가져갈 수 있게 환경을 마련해주는 게 가장 중요한데, 이러한 이 환경이 지금 마련되지 않고 있다는 부분, 그렇기 때문에 대량 실점을 좀 억제하기 어려운 롯데의 지금 마운드이고, 게다가 지금 어쨌든 타선이 안 쳐지다 보니까 투타 모두 조금 조급해하는 모습이 조금 강하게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원중이 어쨌든 원정에서 더 불안한 투수라는 점을 감안을 하게 되면은 이번 경기 역시 저는 롯데의 정배 메리트가 좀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키움승 그리고 이제 프렌 그리고 오버 이렇게 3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 이제 삼성하고 SSG 경기입니다. 삼성은 가라비토, SSG는 김건우가 선발 투수로 나섭니다. 삼성 타선이 일요일에 대폭발했기 때문에 이제 어제 화이트가 출전하는 경기에서 SSG 마운드가 삼성 타선을 잠재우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여졌는데 삼성 타선을 막지 못했습니다. 어제 경기에서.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김건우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 제구가 크게 불안해진다는 점을 감안을 하게 되면은 이번 경기 역시 삼성 타선은 폭발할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제 SSG 타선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어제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이 야간 특타를 갖게 되면은 다음 한 경기에서는 그래도 타선이 조금 살아나는 경우가 좀 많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그 이후부터는 다시 식는 경우도 좀 많거든요. 반반인 것 같은데 어쨌든 저는 식을 확률이 좀 더 높다라고 보여지는 게 지금 SSG 타선에서는 전 최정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여지긴 하는데, 어제 경기 최정의 타구질이 여전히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줬었고, 그렇다 보니까 어쨌든 이번 경기에서도 SSG의 득점력이 조금 저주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선발 매치업 차이도 굉장히 심하다는 점, 그리고 어쨌든 타선의 차이도 많이 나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기는 삼성 승과 오버 이렇게 두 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불펜을 못 믿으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가지고 만약에 삼성 불펜을 못 믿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버 가는 게 좀 더 좋아 보이고, 가라비토가 그래도 6이닝 정도를 소화해주고 삼성 불펜이 3이닝 정도는 그래도 잘 막아주면서 뭐 SSG를 3, 4득점 이내로 막아줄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삼성 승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이번 경기의 배팅 포인트는 SSG가 몇 득점을 할 수 있냐? 만약에 SSG가 4득점에서 5득점 이상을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오버 가는 게 맞고, SSG가 3, 4득점 정도에 그칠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삼성 승 쪽이 좀 더 나아 보입니다. 저는 어쨌든 삼성의 최근 타격감이면은 최소 5득점 이상은 가능하다는 전제 조건을 깔고 베팅을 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